어쩌다 다.
어디? 쏘지 마. 빠빠라빠빠빠빠빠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요. 딸!
우리 바로 앞에 있어.
오, 씨.
어, 바로 앞에 있어. 형, 어, 뒤에 조심해야 돼.
형, 쟤 저 도와줘.
아,
아, 수류탄.
아이양한테 좋은 방이네. 이제이.
나이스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두 명이었어. 야, 뭐하냐?
나이스.
샤샤샤.
오, 대박.
영상 각이다.
이겼다. 스펠 조심해야 돼. 오. 치료, 치료, 치료. 아, 까비.
아, 뭐야!
아,
한 팀 나와 있었어.
까비. 요, 요 앞에 말한 거지? 저, 저, 불도저 있는 거.
저쪽에 내, 저쪽에 내렸대. 나 바로 총 먹고 간다.
뒤쪽에, 뒤쪽에 내렸네.
제 쪽에 내렸어.
잠깐만. 아, 뭐, 총이 없네.
나 죽을 뻔했다. 피가 없다, 피가 없다.
한 마리 기절?
아, 일단 나 좀만 사, 나 좀만 살릴게.
나이스.
피 좀 먹고 갈게.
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내 숨을 빨리 가, 빨리 가.
어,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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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있어.
킬, 다 킬.
나이스. 나이스. 내가 어그로 좀 끌었다, 야.
어쩌다 다.
어디? 쏘지 마.
어, 혼자 아니야?
너가 뒤에 봐.
일단 자기장 오는 건 모르겠다.
나이스! 둘 중에 하나 더.
이 판 치킨 먹고 끝내줘.
필요 없어. 그랬으면 좋겠는데. 저 어디 있는? 야, 지들끼리 싸우나 보다.
이게
달리기 존나 빠르네. 야, 저새끼 잘 싸운다.
부트캠프 있다.
어.
내려온다.
우리, 우리, 아니, 아니, 자기. 뒤쪽은 없는 것 같아.
뭐야?
우리도 들어가는데?
오른쪽으로, 저희 오른쪽으로 돌면 돼요. 노랑. 야, 너무 붙지 마. 어. 우리 밖으로 나가야 될 수도 있어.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.
야, 씨, 어디가 걸치는데요?
우리 얘기.
저, 지, 저 집안에 있지 않을까?
있어요. 제발.
다섯 명, 다섯 명.
아, 조졌다. 여기, 여기 먹으면 끝나네. 수류탄.
아,
튕겨나가냐.
내가 하나 깠어.
아이.
한 명 죽었다. 한 명 앞으로 뛰었어. 백육십.
죽었다. 쟤, 쟤 기절했다. 형이 본 거 기절했어요.
어? 뭐라고?
형이 본 거 방금 기절했어.
기절했다고? 수류탄 맞았어?
겉에서 쐈어. 겉에서 쐈어.
나왔다, 나왔다.
줄어든다, 줄어든다.
안 보여. 씨발, 길이 안 보여.
나왔어요. 오른쪽 차 있어.
응, 돌았다.
바로 앞에 있어, 근처.
아, 여기 그 담벼락.
뭐해? 뭐야?
나 죽었어.
어?
어, 나이스! 와, 내 경박, 경박 기절이야.
야, 이걸 성광 캐리를.
야, 내, 내, 내가 죽인 거냐?
와, 이걸 성광 캐리를 받네?